경북도는 밤방 수사트요 인도네시아 상원의장 일행이 십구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이박 삼일 일정으로 경북도를 방문한다고 밝혔습니다. 이번 방문은 한-인도네시아 수교 오십 주년을 기념하고 양 지역 간 경제, 인적 문화적 교류 확대 등 다양한 분야의 협력 증진을 위해 이뤄졌습니다. 밤방 수사트요 상원의장 일행은 방문 첫날인 십구일 이달희 경북도 경제부지사를 접견하고 중고 컴퓨터 기증식을 가졌습니다. 앞서 경북도는 대구은행과 중고 컴퓨터 백 세트를 인도네시아 유피피 대학교에 기증할 절차를 마쳤습니다. 이달희 경제부지사는 이번 중고 컴퓨터 기증이 인도네시아의 우수 인재 육성과 양 지역 간 우호 협력 증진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. 같은 날 오후에는 영남대 총장과 면담을 통해 학생, 교수 등 인적교류 확대, 새마을학과 설립 등에 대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이달희 경북도 경제부지사는 인도네시아는 전 세계 인구 사 위의 젊은 노동력과 풍부한 자원을 가진 잠재력이 큰 국가라며 양 국가 및 지역의 지속적인 성장을 위해 경제, 인적, 문화적 교류가 필수라고 말했습니다. 아울러 이번 밤방 수사트요 인도네시아 상원의장 일행의 방문은 서로를 이해하고 교류 동반자로서의 관계를 한층 심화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밝혔습니다.